야, 미노 하드 어떻게 잡냐?
하드를 왜 잡어? 번잡스럽게. 노멀에서도 재료 다 나오는데.
구독자분이 물어보는데?
아, 그럼 잡아야지. 잡아보자, 미노 하드. 안녕하세요, 자객입니다. 오늘 미노 하드 공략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는 데몰이고요. 제가 데몰밖에 할 줄 모르는 관계로. 어, 사실 미노 하드는 제가 안 잡고 있었어요. 꼭 하드 깨야 나오는 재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재료도 다 노멀에서 수급이 되기 때문에. 그런데 어느 날 한 구독자분께서 하드 미노 공략 좀 올려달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깨보게 됐는데요. 잡기 전에 브리핑부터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미노 휠윈드 강도가 노멀이랑 달라요. 그래서 데몰로 깨기엔 좀 어렵긴 합니다. 부관들이 다 근접이잖아요. 휠 돌리면 백 퍼센트 쳐맞아요. 제 부관들이 보시면은 방어력이 꽤 괜찮거든요. 일단 파두 제 방어력 삼십이죠. 기간틱도 방어력 삼십입니다. 꽤 괜찮아요. 그런데도 휠윈드 한번 맞으면 즉사하거나 딸피가 남습니다. 어, 물론 봉크 유저분들은 투맨 로인 조합으로 좀 더 쉽게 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봉크 미노 공략 자체가 미노 스킬 잘라먹고 딜 넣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겠죠. 각설하고 어, 데몰로 깰 때 첫째 가장 중요한 거, 에어브레이크는 무조건 백어택으로 다 우겨 넣어라. 백어택이 삥났다, retry입니다. 재수없게 다음 스킬 휘걸리면 부관 다 뒤져요. 둘째, 첫 오프닝 딜에서 무조건 포효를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첫 오프닝 딜에 백어택으로 에어브레이크 다 우겨 넣었는데도 포효가 안 떴다, retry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아무리 우겨 넣어도 포효가 안 뜬다, 그건 스펙을 더 올리셔야 되는 겁니다. 일단 포효가 뜨면 소가 구르잖아요. 이렇게 어글 잡아주시고 소 구르는 동안 부관 쿨이 또 옵니다. 그때 또 에어 게이지 우겨 넣고 백어택 에어브레이크. 크리가 잘 터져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끝나고요. 크리가 좀 부족하면 한 사이클 더 하긴 해야 돼요. 암튼 잡아보겠습니다. 네, 미노 오랜만이네요.
자, 오프닝은 동일하고요. 네, 다 에어 게이지 구간 다 돌리고 라이징 어퍼. 네, 맞죠? 그러면은 여유있게, 급하게 하지 마세요. 여유있게 뒤로 가서 백어택 다, 다 들어갔다. 네, 바로 포효 오죠. 그러면은 네, 구를 겁니다. 그죠? 어, 구른다, 구른다, 구른다. 한번 터, 쳐주고 어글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렇지. 피해주고요. 네, 구간 다시 왔죠? 피해주고 라이징 어퍼 그리고 아, 또 휠인데 하필 라이징 어퍼 한번 더 걸렸다. 네, 여유있게 뒤로 가서 백어택. 쉽게 끝났네요. 이번에 구간들 피해 너덜너덜. 네, 이렇게 미노를 쉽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부관들 다 죽고 어렵게 잡을 때도 있어요. 이상 미노타우로스 하드 공략이었고요. 유저분들 즐겨 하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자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